안녕하세요, 여러분. 말씀의 창 하나로 중국어 물고기와 일본어 물고기를 한꺼번에 낚는 일창이어의 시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시편 1편 6절 말씀으로 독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중국어 성경부터 독해해 보겠습니다. 因为 왜냐하면 耶和华 여호와 知道 알다 义人的 의인의 道路 도로 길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와는 의인의 길을 안다. 恶人的 악인의 道路 도로 길 却 오히려 必 반드시 灭亡 멸망. 오히려 악인의 길은 반드시 멸망한다로 독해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却가 있는데요. 오히려라고 번역했는데 却는 어떻게 쓰이냐면 뒤에 문장에 반대되는 내용이 올 때 却를 씁니다. 악인의 길은 멸망한다. 반대되는 내용이 올 때 이렇게 오히려, 도리어 라는 뜻으로 却를 씁니다. 이번에는 일본어 성경을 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誠に 진실로 正しい 올바른 ものの 자, もの 자, の 의 道は 道 길 와 은 主が 슈, 주, 가, 가 知っておられ 알고 계신다. 진실로 올바른 자의 길은 주가 알고 계신다가 되겠습니다. 悪しき者の, 悪しき 악한, 者 자, の의, 道와 길, 道 길, 와, 은, 滅び去る 멸종하다. 악한 자의 길은 멸종된다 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서 知っておられ가 있는데요. 知っておられ는 知る 알다 와 여기서 おられる는 뭐냐면 경어에 속합니다. ておられる는 어찌하고 있다. ている와 똑같은데요. 여기에서 존칭을 써서 ておられる가 되는데요. 뒤에 또 문장이 오기 때문에 る는 탈락해서 知っておられる. る는 척음이 됩니다. 원형 る가 ておられる가 함께 오면서 知っておられる가 おられ에서 알고 있다 에서 알고 계신다. 경어로 알고 계신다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 보면 滅び去る, 滅び去る, 滅びる 멸망하다 滅びる와 去る 떠나다가 함께 오면서 르가 탈락되고 호로비 사르 이렇게 되는데요. 얘를 번역하면 멸망하다 호로비르와 떠나다가 합쳐져서 멸종되다가 좀 더 어울릴 것 같아요. 멸종하다. 멸망이 아니라 멸망하여 떠나다. 바로 멸종되다, 멸종하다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한국 성경에 나오는 한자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정이 있는데요. 인정. 본체자는 인정 이렇게 쓰는데 한국에서는 이렇게 쓰고 일본에서도 똑같이 쓰고요. 중국에서만 간체자를 이렇게 씁니다. 인정, 인정이라고 쓰고 어떻게 읽냐면 런띵, 런띵이라고 읽습니다. 일본에서는 인정을 이렇게 쓰고 어떻게 읽을까요? 닌테이, 닌테이라고 읽습니다. 자, 이번에는 중국어 성경과 일본어 성경에서 나오는 간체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어 성경에 나오는 오히려라고 번역했던 최가 있는데요. 얘는 본체자도 똑같이 이렇게 쓰고요. 뜻은 물리치다 라는 뜻으로 물리칠 각, 물리칠 각이 되겠습니다. 물리칠 각이 들어가는 한자어로는 냉각, 냉각, 냉각하다, 냉각이 있고요. 중국에서는 어떻게 읽을까요? 冷却, 冷却 라고 읽습니다. 일본에서는 이 한자를 어떻게 읽을까요? 冷却, 冷却. 물리칠 각이 들어가는 한자어 하나 더 보겠습니다. 망각, 망각.
번체자는 따로 없고요. 한자는 똑같이 쓰고요. 중국에서는 어떻게 읽을까요? 忘却, 忘却. 일본에서는 이 한자를 어떻게 읽을까요? 忘却, 忘却. 의미는 중국에서나 일본에서나 똑같이 우리가 사용하는 냉각, 망각이라는 뜻으로 사용합니다. 그리고 일본어 성경에서 나왔던 滅び去る, 滅び去る, 멸망하다, 멸망하여 떠나다 할 때 滅び去る 꺼질 멸자가 있겠습니다. 꺼질 멸자. 꺼질 멸자가 들어가는 한자어를 살펴보겠습니다. 멸망, 멸망. 중국에서는 멸자가 너무 복잡해서 요 아래 부분에 있는 불화자의 위에 선을 하나 그어서 이렇게 간단하게 써요. 멸망, 꺼질 멸자를 이렇게 쓰고요. 망자는 똑같이 쓰고. 어떻게 읽을까요? 灭亡. 어떻게 읽을까요? 灭亡, 灭亡이라고 읽습니다. 일본에서는 한자를 우리와 똑같이 쓰고요. 어떻게 읽을까요? 滅亡, 滅亡라고 읽습니다. 꺼질 멸자가 들어가는 한자어 하나 더 보겠습니다. 파멸, 파멸. 파멸. 파자는 똑같이 쓰고요. 간체자 똑같이 쓰고요. 멸자만 이렇게 씁니다. 어떻게 읽을까요? 破灭, 破灭 라고 읽습니다. 일본에서는 한자 똑같이 쓰고요. 破滅, 破滅라고 읽습니다.
자, 오늘은 물리칠 각자와 꺼질 멸자가 함께 들어가는, 동시에 들어가는 한자 고사성어를 찾아봤습니다. 바로 잡념을 버리면 불 속에서도 오히려 시원함을 느낀다라는 뜻의 기분상으로 어떤 고난도 참고 견디어내는 마음가짐을 이르는 심두멸각, 심두멸각, 심두멸각 고사성어를 살펴보겠습니다. 심두멸각. 코로나로 모든 사람들 마음이 불안하고 현실이 암담해 보이지만 좀 더 넓은 시야로 자연 앞에 겸허한 마음으로 대한다면 감사할 일입니다. 조화가 깨진 생태계가 조율하고 있는 삐걱임이며 생존하기 위한 몸부림이라고 생각하면 이 어려운 상황도 심두멸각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인간의 입장에서는 재앙일 수도 있지만 하나님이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신다 하셨으니 하나님의 섭리 중에 일부로 바라보는 믿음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이 저의 새로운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되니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공유도 해주세요. 샬롬.